마임이 사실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선생님께서는 클라운 마임을 주로 하셨고 마임의 종류가 지금 어떻게 있는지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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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원래는 이제 에, 팬토마임, 그리스 말로 이제 펜스트 미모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보면 이제 우주를 어, 펜스트 미모스, 그래서 우주를 흉내내는 자, 그렇게 이제 명, 명명이 되어져 있는데, 사실은 흉내라기보다는 표현한다고 하는 것이 더 훨씬 더 바람직하지요. 그리고 이미 마임은 고대 그리스에서도 어, 신화에서도 나와, 나와 있듯이 언어가 멀리 전달되지 않았을 때, 불가능할 때, 그때 코도 이만하고 몸도 크고, 그래서 이 크게 표현해서 이야기를 전달하는 수단으로 썼어요.
네.
즉 말하자면 디오니소스 제전이라든가 뭐 이런 커다란 제전 때 에, 축제의 일환으로서 시작을 했죠.
음. 그럼 그 장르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임이 다른지 간단하게 좀 앉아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팬터마임이라고 그러면은 그 이야기를, 사물의 이야기를 한다든가, 어, 또 뭐 어떤 물체를 표현한다든가, 이제 그런 부분이 있죠. 음, 판토마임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앞에 무슨 벽이 있다.
네.
그러면 앉아서 벽 이렇게, 예, 이를 주로, 주로 많이 했죠.
어.
이렇게.
네네.
이렇게.
<laughs> 그죠.
이제 이런 걸 많이 했고, 이제 클라운 마임은 어, 예를 든다면은 상황극이에요.
네.
상황.
음.
맨 처음에는 뭔지 모르는데 끝에 가서 얘기가 나오죠. 예를 든다면은 딱 <laughs>
<laughs>
이제 이렇게 어, 얘기가 돼.
어.
아무것도 아닌 주제를 가지고, 그러니까 웃음, 웃음이라는 자체를 가지고 여기 다물면 소리가 안 나고 열면은 소리가 나고, 옆에 있는 친구가 보다가 오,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네. 네.
너도 봐. 히히. 그리고 버려요. 그럼 쫓아가죠. 이렇게.
네네.
근데 그런 어리석은, 음, 어리석음 속에 교훈이 있고 감동이 있고 또 재미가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바로 클라운 마임에 속하죠.
네. 지금 클라운 마임 말씀하셨는데 클라운 마임의 선구자라고 이렇게 불리고 계신데.
아, 이제 클라운 마임의 선구자는 아니고요.
네.
이미 러시아나 어, 동유럽 쪽에서 서커스에 잠깐 등장하는 광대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 광대들은 어떤 재주만 보여주지 거기에 어, 인생 얘기를 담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기왕 그렇다면은 거기에 인생 얘기를, 희노애락을 담자. 그래서 그것을 클라운 마임이라고 명명을 하자.
아.
그래서 제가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어, 제가 그 장르를 하나 만들어냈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클라운 마임이라는 이름이 세상에 태어나게 된 거죠.
네. 야.